시작.
안녕은 여린님의 어범은 하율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밖에서 죽순을 찾아서 심어봤는데
안녕하세요.
죽순이 뭐예요?
오늘 죽순은 어, 어떻게 설명해야지?
두뚜는
죽순은요.
죽순은 아빠가 말해줄 겁니다.
죽순은 대나무가 되려면 죽순을 심어야 된대요.
대나무가 여기서 자랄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이렇게 기타를 간질간질하면
나는 이여진입니다.
네.
인사드립니다.
신, 아직 씨앗이니까 아직 안 되겠죠?
그래요?
그럼 죽순을 더 찾으러 가볼까요?
고고!
가가! 죽순은 아주 무서운 애 있어요.
죽순은 어디에 있나요?
여기 바로 여기요. 이 삽이 있는데 삽으로 파서 죽순을 찾아, 찾아요.
네. 네. 거기 무섭진 않나요?
무섭네요. 이 거미줄.
아빠는 안 들어갈게요.
아, 왜요? 아빠 같이 들었다니까. 여기에서 정, 정.
죽순 찾아보세요. 고고! 용감하게 갔다 오세요.
아, 여기 말고
고고! 네. 그럼 죽순 설명해 주세요.
다른 죽순을 찾아볼 건데
죽순 이름 지은 거 알려주세요.
여기 저기 뭐야? 중면! 중면!
중리야? <laughs>
죽기!
죽기. 그리고 셋째는?
죽기!
셋째 이름은요?
중리!
중리.
베이비!
베이비.
아, 이걸 한번 심어볼게요.
또. 네.
다른 걸 심어볼 건데, 그래서 죽순이 나올까 안 나올까? 얘는 죽순 씨랍니다. 씨. 다시 찾으러 가볼까요?
네. 고고 해야죠. 이거 보고 시작해야죠.
고고! 캠코더를 사고 갈게요.
네.
시영. 고고! 출입금지.
왜 출입금지예요?
여기 말이에요.
왜요?
올라가면 여기 죽순 있다.
조심해요.
죽순이 꼈어요. 갑자기 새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왜 안 나오죠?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그냥 실패입니다.
음.
여기 구멍이,
용감하게 다녀오실 수 있나요?
어, 저기 새가 있습니다. 새를 잡아보겠습니다.
네. 저 새 이름, 새 이름은 뭐예요?
새를 잡아. 내가 지었는데 호박이에요. 호박.
호박이에요?
아니, 아니 그게
용기, 용기 있게 다녀오실 수 있죠?
오이예요. 오이.
가서 두 손으로 잡아오세요.
아, 아.
집에서 키우게요.
아.
같이 가요.
아니에요. 저는 카메라맨이니까 여기서 카메라 찍을게요. 자, 갔다 와보세요. 출발!
그럼 벌레 있으면 와야 돼요.
까까.
벌레 있으면 돌아오세요. 용기 있게 도전하세요.
언니 무서운데?
문이 무섭다고요? 왜 나왔어요?
이리 와봐요.
네. 가봐요.
새를 다 자세히 봐요.
가가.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면 올라갔어요. 올라가려고 그래요.
어, 쟤는 못 난다 지금.
아,
새끼인가 보다.
안녕.
응? 하율아.
안녕. 그렇게 놀리지 마.
여기 새끼, 새끼 있다, 새끼.
안녕. 안녕. 아빠가 잡아봐.
잡으면 안 돼, 얘는.
왜?
애기인가 봐, 애기. 가까이 가서 봐봐.
안녕.
저기 새가 있어요, 하린씨.
만져도 되나요?
만지면 안 돼요.
여기 꼈어. 여기 꼈어. 아이고. 에이.
여기 새가 있는데 얘 새, 새끼인가 봐. 여기 집 둥지에서 떨어졌나 봐. 응.
안녕.
주울까?
아, 죽이지 마.
아니, 아니, 주, 주워 가냐고. 응.
어.
새끼라니까. 자, 하율이가 들고 있어 봐봐.
아빠, 아빠, 구해, 잡지 마, 잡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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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 구해줄게.
아니, 그냥 죽순.
하린이 놀랬어, 하린이.
아니, 하린이 신발이 벗겨졌어.
일로 와, 하린이 이쪽으로 와. 둥지가 어디 있는데?
몰라? 얘는 왜 이러고?
아빠 잡지 말라고.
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찍어야지. 잡지 마?
아빠 잡지 마.
그럼 얘 죽어.
아니야.
냅두고 가?
응, 그냥 냅둬.
알았어. 가까이 가서 봐. 그럼 가까이 가서 찍어. 그럼.
걔 그럼 죽으는데 어떡해?
가까이 가서 찍으라니까, 하율아.
이쪽에 빼줘, 그러면.
어디에다?
이런 데다 빼주면 안 돼? 그냥 평평한데?
아빠.
아.
거기 껴서 그러는 거 아니야? 하린이 엄마한테 와. 이쪽으로 와.
아이고, 아이고.
날아갈 수 있는 애 같아.
뭐. 찍고 있나요? 새끼지?
어, 얘 혼자서 이거 보고 있어.
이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빠.
거기다 그냥 놔주면 안 돼?
어디다가?
거기다가.
그래.
아빠 숲속에다 저기다가는 놔주고.
어디다가?
못 날라?
일로 와.
아니, 하린아 구경 한번 해봐.
못 날라?
어, 왜 포덕포덕만 하고 못 놀더라고.
너무 애기야? 얘 못 먹어?
애기 아니야? 애기잖아.
얘 뭐 먹어?
얘? 밀웜.
우리 집에 그런 거 없는데.
가서 키울까?
어.
<laughs>
이거 집에서 내가 가면 큰 새 되면 우리 밖에다가 해주자. 아니, 키우라고. 안녕.
어떻게 걔를 어떻게 키워?
아빠 지금 새를 키워야 돼.
얘 좋아요? 하린이, 하린이 좀 데리고 내려와봐.
안녕.